자, 어, 문자열을 추출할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substring method. 요것도 이제 string 객체가 이제 쓸 수 있는 method입니다. 그래서 자, substring, 예. 그래서 constant string 그래서 A부터 Z까지, 예, 또 A, B, C, D, E, F 예, 쭉 넣고요. 자, 소문자로 알파벳, 예, 이렇게 저장을 해놓고, 자, constant, 예, substring, 자, one이라고 하고요. 여기에 이제 결과 string 점 sub, 자, string이라고 하고, 자, 영 콤마 사, 예, 요 인덱스가 되겠죠. 그래서 첫 번째, 자, 결과, 자, console 점 log, 예, 어, 제목은 생략하고요. 예, substring, 자, 일부터 출력해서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장하고, 예, 실행하면 A, B, C, D 이렇게 나오죠. 자, 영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인데, 어? 사인데 사 번 방까지 안 되네. 자, 이거 substring 하실 때, 자, 영 번 인덱스부터 사 빼기 일 번 인덱스까지, 그래서 영, 일, 이, 삼, 예, 번 인덱스까지 출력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사라고 돼서 사 번 인덱스까지 출력하는 게 아닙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제 가운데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죠. 자, 가운데에 있는 내용을 추출하고 싶다 그러면 시작 인덱스 값을, 예, 영이 아니라 뭐 팔에서부터, 예, 십일 하면 어떻게 됩니까? 십 번 인덱스까지죠. 자, 이렇게 해서 요 이제 저장되는 변수명만, 예, 이렇게 바꿔가지고 결과 한번 보겠습니다. 그래서 팔 번, 구 번, 십 번 세 개의, 예, 요 그 알파벳 중에서, 예, 아이제이케이가 팔 번, 구 번, 십 번입니다. 예, 십일 번 인덱스는 출력되는 게 아닙니다. 그죠? 마지막 요 끝 인덱스는 시작 인덱스, 끝 인덱스면 끝 인덱스 빼기 일까지입니다. 그죠? 예, 빼기 일 한 인덱스까지 추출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는데, 음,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요거는 이제 이십사 번 자, 위치 인덱스 어, 위치의 글자부터 해서 이십오 번 빼기 일까지 한자 출력하는 거죠. 예, 한자 출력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십사 번 인덱스 어, 글자 한자 추출하는 거죠. 예. 그래서 어, 이렇게 저장된 거를 출력을 한번 해보면은 예, Y 그죠? 예, Y라고 출력이 잘 됩니다.